우리 어제 이어서 이제 오늘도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헌금에 대한 것을 얘기해. 이 헌금에 대한 문제는 여러 번 나왔고요. 이제 구 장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어, 여러분 이제 어제도 말씀했습니다만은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은 동네, 똑같은 교회, 똑같은 지역에 산다 한다 할지라도 사람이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그가 뭐 아무리 평등이고 뭐 얘기한다 한다 할지라도 달라져요. 집이 달라지고 차가 달라지고 위치가 달라지고 사람들은 돈, 돈 얘기하게 되어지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도 아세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게 돈이 필요하고 물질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공급자가 되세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을 주세요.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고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거듭 거듭 당부했던 것이 뭐냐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살던 패턴하고는 다를 거야. 근데 하나님이 공급하셔. 이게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에 들어보내면서 그들에게 들려주었던 그 메시지예요. 한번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신명기 한번 팔 장에 가서 보게 되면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합니다. 신명기 팔 장이에요. 신명기 팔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어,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말씀 이렇게 합니다. 어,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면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이때가 이러면 가장 위험한 때예요. 그러니까 뭐가 찾아오냐면 우리 마음속에 교만함이 찾아오게 돼요. 사람이요, 광야에서는 없기 때문에 그들이 불평도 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바라봤을 때 아무것도 없어도 가장 풍족할 때가 여러분 광야에서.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하고는 달라요. 애굽 땅하고는 달라요. 거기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땅이고 약속했던 땅이기 때문에 젖과 꿀이 흐르고 먹을 것이 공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조금만 노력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이게 은금도 증식되어지고 모든 것이 풍부하게 되어지는데, 사람이 이렇게 여유롭게 되어지면 여러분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지 않게 되어져요. 그래서 마음에 교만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여러분 십사 절요. 신명기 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잊어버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잊어버릴까 염려하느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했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제 이런 모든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보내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게 이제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시험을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결국은 마침내 뭐냐면 보십시오. 십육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너를 다 뭐 하는 겁니까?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침내 뭡니까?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난날 역사했고 이제 드디어 그들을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을 때 그들이 범하기 쉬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마음의 교만이 찾아와요. 여러분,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 주셨어요. 앞으로도 더 크게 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철저하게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어느 정도 여유, 여유로워지게 되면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이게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마음이 옮겨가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사탄의 전략이에요. 사탄의 전략. 사탄은요, 실질적으로 존재합니다. 얼마나 간교한지 여러분, 이게요, 나라 속에 붙어서 나라의 제도를 완전히 복음과 반대쪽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코로나가 부천에 터져가지고 정말 이게 큰 걱정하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게 결국은 뭐냐면 잘 보십시오. 이게 게이로부터 비롯돼 가지고 이게 결국은 인천의 거짓말 사건으로 가서 거기서 이렇게 하고 부천에 이제 물류센터까지 이래 와서 우리가 큰 걱정을 하고 있어요. 사단은 실질적으로 존재해요. 저는요, 사단의 실체를 최근에 몇 건의 사태를 통해서 정말 저렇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게 사단의 그 실체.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게 우연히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흘러가지만 사단이요, 계속 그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단이요, 잘 쓰는 무기가 뭐냐, 이게 물질이에요, 물질. 이게 사람이 물질에 대한 너무 민감하다 보니까 여러분 그걸 가지고 우리에게 접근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세요. 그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다 마침내 복을 주시는 것인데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너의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는데, 그러니까 사, 그 사람은 사단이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내가 노력해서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내 실력으로 내가 애쓰고 수고함을 통해서 이걸 얻었기 때문에 이거는 내 거야 이렇게 말하도록 만드는 것이 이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셨고 모든 것을 지으시면서 너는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해라. 생명나무를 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해라. 이런 이거예요. 우리에게 보세요. 우리 생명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그 인정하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뭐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읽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열심히 읽어봤어요. 지금도 읽고 있어요. 읽으면서 한 가지 여러분 결론이 뭐냐면, 아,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님이라고 하는구나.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러분 무엇에 막 달라고 하지만 여러분 결국은 뭘 인정하는 거면, 아, 하나님이 주인이시구나. 이걸 인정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어제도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놓고 다툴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이면 이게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게 결국 물질이요 상당히 요술을 부리게 돼요. 이것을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여러분 본문에 가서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이제 이게 이제 헌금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헌금을 할 것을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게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하지요. 여러분 보십시오. 그, 어, 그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것을 조심하면, 그죠? 그러니까 물질은요, 이게 악한 것도 선한 것도 없어요. 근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이게 선하게 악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물질은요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의 맡은 이 그에게 연보 때문에, 그죠? 그 연보, 그 그에게 연보로 말미암아 아무에게도 우리가 비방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물질은 참 귀한 거지만 이게요 오히려 이게 큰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 사도가 다시 보세요. 이것을 조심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맡은 이 그에게 연보에 대하여 아무에게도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고 여러분 사람 앞에서, 신앙은요 항상 중요한 주님 앞에서 여러분 주님과의 문제를 해결하며 하나님이 복 주시는데, 그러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해결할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이게 사람 앞에서예요. 사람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용서를 주님께 받고 사람에게 받잖아요. 그 사람에게 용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레위기 오 대 제사가 나오는데 오 대 제사가 뭡니까? 첫 번째가 뭐예요? 첫 번째가 이게 뭐예요? 소제, 번제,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 순서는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레위기 오 대 제사를 얘기하는데 보게 되면 번제, 소제, 이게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가 나오는데, 이런 번제는 알죠, 그죠? 하나님께 완전히 제사를 때 불살라 드리는 것을 번제라고 얘기하고, 소제는 주로 곡식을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 이게 속죄제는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에 이게 하나님께 이제 제사를 드리는 게 속죄제고, 속건제는 뭐예요? 그러니까 속죄제와 속건제는 거의 비슷한데 대상이 달라요. 하나님께 잘못했을 때는 속죄제를 드리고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문제가 생겨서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이게 뭐냐면 속건제예요. 속건제. 그래서 속건제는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내가 손해를 입힌 그 사람에게 오분의 일을 더해서 이게 갚는 것, 반드시 갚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속건제예요. 속건제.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용서받았다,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돼요. 여러분 밀양이라는 영화 아세요? 밀양이라는 영화 옛날에 나왔던 영화인데, 여러분 그게 보게 되면 뭐 한 여자가 이제 밀양으로 이렇게 가게 되어졌는데 대충 생각나는 영화가 그런 내용이죠. 갔는데 여러분 거기에서 이게 이제 그 이 여자가 가서 과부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한 명 데려갔는데 서울에서 왔다고 생각하면서 부자처럼 행세해요. 근데 여러분 거기 있는 뭐 그 이렇게 한 사람이 그 아들을 유혹해서 죽여버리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그 얼마나 힘든지 이 여자분이 굉장히 힘들어서 결국은 예수 믿고 교회 가서 이 문제를 해결받게 되어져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이렇게 주님을 만나고 좋으니까 자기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이제 그 감옥에 찾아가게 되어져요. 근데 그 감옥에서 이 죄수가 결국은 예수 믿고 자기가 용서받게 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거기에 찾아온 그 아들을 죽은 이 과부에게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내 죄를 용서했다. 자매님도 예수 믿, 예수 믿으니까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여러분 이 자매가 돌아버리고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큰 문제를 비약하는 것처럼 그 문제는 없어요. 이 사람도 여자도 예수 믿고 죽인 사람도 예수 믿었지만 여러분 뭐가 문제냐 하면 하나님께 용서받고 나서 우리가 사람과의 문제도 이걸 해결하는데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아 떳떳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지만은 세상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물질은요 하나님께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헌금 드리는 건 여러분 일억을 드린들 천억을 드린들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있어요? 하나님의 전부인데 온 우주가 그분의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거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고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는 뭐냐면 항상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합니다. 조심하는 거. 이것을 조심하면 이십일 절도 보게 되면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뭘 하는 겁니까? 조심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를 한번 가세요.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얘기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한번 읽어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자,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뭘 받는 거요? 미혹을 받아 믿음을 떠나게 되어지고 많은 근심 가운데 근심으로서 자기가 뭐 하는 거예요? 찔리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돈 필요한 거 아세요? 여러분 기도하면 믿음을 바로 갖게 되면 하나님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걸 다 주세요. 근데 여러분 결국은 나중에 사람이 어떻게 바뀌냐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주어지게 되면 뭘 사랑하냐면 돈을 사랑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믿음을 떠나게 되어지고 결국은 문제가 생기게 되어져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성경은 끊임없이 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십삼 장 넘어가세요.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도 보게 되면 그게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세요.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에 여러분 가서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요 오 절 말씀이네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보자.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고요 너희를 떠나지 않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고요 필요한 것 반드시 주세요. 그래서 있는 바 그것으로 족한 줄 알게 되면 하나님이 또 주시고 또 열어주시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다가 결국은 믿음을 떠나게 되고 문제가 심각한 지경으로 빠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가 돈에 대해서 늘 조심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사람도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말을 안 해서 하나님의 말씀만 안 해서 그렇지 하나님이 안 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람도 다 보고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자기만 몰라. 다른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그 사람의 돈에 대한 생각이 어떤 것인지 사람이 다 알고 있어요. 말을 안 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결국은 우리를 찌르고요, 우리를 믿음을 떠나게 만들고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보세요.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게 되면 여러분 다시요 보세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주님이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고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고 주님 필요할 때 이러한 것으로 주시기 때문에 그릇만 갖추어지게 되면, 우리가 그릇만 준비되어지면 하나님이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담아주시는데, 성경 말씀에 흔들어 밟아서 꾹꾹 넘치도록 채워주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않고 돈을 주인 삼으면서 하나님을 목적이 아니고 수단화 삼고 나를 복 주는 분, 나에게 돈 주는 분으로 알고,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 원망을 갖는 것. 여러분, 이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문제. 이런 본문 말씀에 돌아가서 보면 바울 사도가 이제 이 그에게 연보가 고린도 교회에서 거두어지게 되어지는데, 보세요. 이게 돈이요. 사람은 나쁘지 않아요. 뭐가 나쁩니까? 돈이 나빠요. 돈을 딱 대하는 사람이요, 견물생심이라고 누구다 할지라도 돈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보세요. 이게 그에게 연보를 다루는데 혼자 디도를 혼자 보내지 않아요. 세 명을 보낸다고, 세 명. 그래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육 절 말씀, 팔 장 십육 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바울이 네가 좀 가라 이렇게 권했더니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갔다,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서 이 간절함이 중요해요. 간절함은 신실함이에요. 그러니까 디도를, 그러니까 세 명을 보내는데 세 명 가운데 대표가 누구냐? 디도예요. 디도. 그 두 명은요 이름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디도가 더욱 간절함으로 권함을 받고 갔고요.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와 함께 또 디오, 디도와 함께 또 한 형제를 보내요. 디도와 함께 한 형제, 디도와 함께, 그러니까 그와 함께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냈다. 그러니까 그 형제는 분명히 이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름을 안 밝혀요. 그러니까 그 형제를 보냈다고 얘기하면서 이 사람, 그 형제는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어떤 걸 받는 사람입니까? 인정을 받는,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형제는 어떤 사람이냐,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러 교회에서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뭐하는 자라고요? 동행하는 자다. 여러분, 바울과 동행하는 무리가 있습니다. 바울의 파, 바울의 팀이 있어요. 그 중에 누가가 있고요, 디모데가 있고, 물론 디도도 있어요. 아리스다고도 있고요. 뭐 이런 뭐 있잖아요. 에라스도도 있고 있는데 이게 분명히 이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추측합니다. 이게 아마 디모데일 것이다, 아리스다고일 것이다, 이게 뭐 실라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데 분명히 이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과 같은 팀이었는데 디모데만 이름을 제시하고 그냥 이름을 제시하는 그 형제라고 얘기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그 시대에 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이 이름을 알 수 없지만 그 시대는요 딱 그 이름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의 이름을 제시하지 않는 것은 대표로 누구를 세웠냐면 이게 이제 디모데를 세웠는데, 이 사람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은 이것을 조심하고 조심한다고 얘기하는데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이게 디모데와 그 형제만 보내는 것이 아니고 이십이 절에 또 이렇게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낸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게 되면 디모데 그 형제 또 어떤 자입니까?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함을 여러 번 뭐 했습니까? 시험해 본 거예요. 아, 얘가 돈을 다룰 만한 그런 것이 있는지 확인하고 확인하고 확인하고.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요, 돈이 요술을 부리기 때문에. 교회 여러분 문제 생기는 거 보세요. 뭔 문제입니까? 딱 두 가지입니다. 여자 문제 아니면 돈 문제. 교회는 이 두 가지 문제만 아니면 문제 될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항상 뭐냐면 이게 이성 문제이고요. 목회자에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항상 이런 문제가 뭐냐면 이성 문제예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여러분 이게 돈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문제가 생겨요. 이게 지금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옛날도 그랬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항상 그랬었어요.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래서 여러분 돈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세요. 너의 주인이 누구냐, 돈이냐 누구냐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이 거액의 연보로 인해서 바울 사도가 공격을 많이 당해왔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게 관여하지 않아요. 바울은 그게 관여, 자기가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가지 않고요, 검증된 새 사람 디모데와 함께 그 형제, 우리의 형제를 보내는데 여러분 이십이 절에 그 형제 우리 형제는 여러 번 시험하였거니와 이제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뭐 했다고요? 더욱 간절하라고 얘기하면서 이십삼 절에 디도를요 얘기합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뭐라고요? 동료. 동료. 이 동료란 말은 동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헬라 원문 성경을 보게 되면 코이노노스 이렇게 해가지고 코이노노스라 얘기하시고 이것은 정말 절친이에요. 절친. 동료요. 그 다음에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라고 하는 것은 시네로고스라고 얘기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동무와 함께 동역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제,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 사자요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영광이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 모든 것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누구로 세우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똑같은 보세요. 교회 리더십이 달라지니까 참된 교회를 말할게요. 참된 교회 박창환 목사님이 있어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리더십이 바뀌니까 큰 문제가 휩싸여서 해결된 것 같지만 항상요 리더십에 의해서 그 결정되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리더를 세울 때 잘 세워야 되고요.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서기도 하고 파괴되기도 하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철저하게 이 문제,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헌금도 필요하고 연보도 필요하고 결국은 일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은 어떤 사람을 하냐면 디도 그 형제 우리의 형제인데 시험하고 시험하고 칭찬받는 살아 세워갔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세요. 오늘도 주님께 묻는 것이 뭐냐면 너의 주인이 누구냐? 물질이 너의 주인이 아니면 누가 너의 주인이냐? 이것을 끊임없이 묻으면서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우리를 쓰심의 자리로 이끌어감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서 모든 것 내려놓고 오직 예수만 주인 삼고 살아가는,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복주고 복주는 분이 있어요. 시험하고 달아보고 그 시험에서 승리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을 주지만 그 시험에 떨어지게 되면 결국은 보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처럼 정말 그 시험에 통과했던 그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를 반드시 시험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다시 요 말씀만 읽고 기도하십시다. 신명기요 팔 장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하는 신명기 팔 장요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부터 삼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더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요 뭐로요? 떡으로 사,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뭐로 사는 것을 하나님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우리로 하여금 뭐 하는 겁니까? 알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세상이 아니다. 다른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연단하고 시험하고 꼭꼭 짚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 주님의 주인 되심을 증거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만 주인됨을 선포하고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